마루타, 일본말로 통나무라는 뜻이다.
第二次世界大战之前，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이 인간을 통나무 이하로 취급하며 생체 실험을 한 곳, 바로 731부대다.
为 搞所谓的大 东亚共荣，该部队下设很多支部，本部范围很大，其中以本
이 악명 높은 부대는 중국의 하얼빈에 위치했다. 731부대는 1936년 설립되어 일본이 패망하는 1945년까지 단 9년간 활동했다.
1945年2月，日军各条战线失利，参谋本部重新任命因贪污事件军医中将石井四郎 为731部队长，同时又招来一批少年队员作为该部队的接班人。
이 부대의 대장은 이시이 시로. 그는 그 누구보다 악독한 지휘관이었다. 731 부대는 방역급습으로 불리며 군부대를 보조하는 듯했지만 실제로 하는 일은 인체 실험과 생물학 무기 개발이었다.
就来， 就来。
그리고 이곳에 동원된 일본군 중에는 아직 어린 학생들도 많았다.
是。
생포된 중국인이나 조선인의 취급은 짐승보다 못했다. 실험 내용을 보면 정말 생지옥이 따로 없었다. 이시이 시로는 이런 환경에서 모든 이들이 자신의 말을 잘 듣게 하기 위해 일본의 과학기술을 보여준다는 명목으로 하급 장교의 오줌을 받아 즉석에서 정수해서 마시는 퍼포먼스까지 보인다. 자신은 이런 사람이니 개기지 말라는 것이다. 이 바닥에 상또라이는 나니 거역한 생각은 하지 말라. 무조건 상명하복은 법이다. 너희는 어떤 짓이든 따라야만 한다. 이런 것들을 몸으로 가르쳤던 것이다. 실험의 내용을 보면 정말 어처구니 없는 것들이 많다. 저온에서 몸의 세포가 죽어가는 과정을 관찰한다며 멀쩡한 임산부를 차디찬 강가에 묶어놓고 혹한의 기온에서 얼음장처럼 차디찬 물을 끼얹는 일을 반복했다. 몸의 일부만 얼리는 실험이었다. 이에 동상이 걸리면 물의 온도를 바꿔가며 피부를 녹인 후 죽은 피부를 그 자리에서 벗기기도 했다.
这就 是冻伤实验，零下 35度，10小时 冻伤。
이건 만주와 같은 추운 지역에서 전쟁이 벌어졌을 시 아군의 피해를 줄이기 위한 실험이었겠지만 과연 이 실험을 살아있는 사람에게 해야만 했을까?
또 동상의 위험성에 대해서 실험하기 위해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의 손을 급속냉동시키고 동상에 걸리면 손발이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체험을 통해 보여주기도 했다.
你们现 在看到 的就是零下196度速冻实验。
그들의 만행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화학전을 대비해 탄저균, 천연두균, 페스트균 등을 살아있는 사람에게 주사해 그 결과를 지켜보았으며 살아있는 사람을 그대로 해부해 내장을 빼내고 심지어 동물과 내장을 교체하는 실험까지 자행했다. 그러는 사이에도 일본군의 패망은 점점 다가오고 있었다. 연합군의 반격이 시작됐고 일본군은 점차 궁지에 몰리게 되었다. 하지만 731 부대는 오히려 마지막까지 악랄하게 실험 데이터를 모으고 있었다. 총기 관통력 테스트를 한다며 산 사람을 줄을 세워 총을 쏘았다. 팬티만 입힌 조, 평상복을 입힌 조, 두꺼운 방한복을 입힌 조까지 조를 나누어 실험했다. 또한 폭탄이 터졌을 때 피해를 측정하기 위해 일부러 포로들을 묶어둔 채 그 사이에 폭탄을 터뜨리며 그 결과를 관찰했다. 그들의 만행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진공 상태에서 사람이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하기 위해 사람을 진공관에 넣어 내장이 빠져나올 때까지 실험을 진행했다. 또한 사람을 통째로 원심분리기에 넣고 돌리기도 했다. 여기서 얻은 결론은 인간의 70%는 물로 되어 있다고 하는 결론을 얻었다고 한다. 과연 이 실험이 필요했는지조차 의문이 든다. 또한 아이와 엄마를 한꺼번에 가스실에 넣어 독가스나 화학가스를 넣었을 때 인간이 어떻게 해서 죽어가는지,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를 직접 실험했다. 이 밖에도 출혈을 연구하기 위해 포로의 팔다리를 절단하였으며 절단한 팔과 다리를 다른 포로에게 붙이는 실험도 자행했다. 그렇게 빈사 상태가 된 마루타는 아직 죽지 않은 상태에서도 소각 처리되었다. 일본이 패망한 뒤 일본은 731 부대의 존재 자체를 감추기 위해 포로들을 모두 죽인다.
这些都是资料，千万不能烧。
731 부대에서 실험당한 사람들 중 생존자는 없다. 그리고 일본은 이런 실험 자체가 없었다고 주장하고 있다. 하지만 시설과 피실험자들을 모두 불태우는 데는 성공했지만 실험 결과까지는 없앨 수 없었던지 기록된 문서를 챙겨 일본으로 도주했다. 그 문서들이 현재까지 전해져 731 부대와 마루타의 존재가 세상에 공개되었다.
731 부대의 잔인한 행위는 현재 전쟁 범죄로 공포되어 있는 상태다. 하지만 대부분 전범자들은 사면되었고 6년의 강제 노동형 등 비교적 가벼운 처벌밖에 받지 않았다. 아직까지도 이런 전쟁 만행에 대해 일본은 한마디 사과조차 하지 않고 있다.